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회 국어 기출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일 번 영호의 말하기고요. 영호는 선생님의 칭찬에 아닙니다. 아직 여러모로 부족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겸양의 격률로 공손성의 원리 중 자신에 대한 칭찬은 최소화하고 비방을 최대화하는 원리입니다. 손녀의 말하기의 문제점인데요. 손녀가 할머니한테 저 편의점에 가서 혼밥하고 올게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할머니는 혼밥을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할머니께서 이해하기 어려운 줄임말을 사용한 것이 문제점입니다. 표준 발음법이고요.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발음한다인데요. 이것은 바로 유음화고 유음화의 예는 신라, 논리, 설날이 있고요. 그리고 종로는 종로로 비음화입니다. 한글 맞춤법에 맞게 쓰인 것은 정답을 맞힌 사람에게 선물을 주겠다가 한글 맞춤법에 맞게 쓴 것이고요. 선지를 더 보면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키겠다가 말, 맞는 말이고요. 우체국에서 부모님께 편지를 부쳤다가 맞고요. 그 다음에 김장을 하려고 배추를 소금물에 절였다가 맞습니다. 가에서 설명하는 시제가 드러나 있는 것을 고르라는 건데요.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말하는 시점인 현재보다 앞서 일어난 것은 바로 과거 시제고요. 그래서 읽었다, 읽은. 답은 기디입니다. 읽는다는 현재 시제고 읽어야겠다는 미래 시제입니다. 용비어천가는 히읗 종성체언인 내희가 있고요. 그리고 이 글에서는 안 나와 있는데 방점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어적기요. 이어적기는 바람에 깊은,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바다래. 다음 주격조사 이가 사용된 것도 바로 이 내희의 옆에 있는 내가 이루러 바다에 가노니라서, 그리고 모음조화가 지켜졌고 두음법칙과 구개음화는 적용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대구법은 바람에 아니멜세, 가뭄에 아니 그칠세. 그래서 뜻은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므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이 열리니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그치지 아니하므로 내가 이루어져 바다에 가나니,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므로 뭐뭐하니, 가뭄에 그치지 아니하므로 바다에 가나니. 그래서 이게 바로 대구법입니다. 용비어천가는 모음 조화가 지키고 있고요. 여기 하노니 할 때 아래아 있고요. 샘이의 주격조사 이가 여기 있습니다. 생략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은은 이어적기입니다. 다음은 칠 번이고요. 칠 번은 공원 내 쓰레기 불법 투기의 해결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공중도덕 준수를 위한 시민 대상 캠페인 실시, 그리고 쓰레기 불법 투기 계도를 위한 지도요원 배치, 공원 내 씨씨티비 증설을 통한 쓰레기 불법 투기 단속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목줄 미착용 반려견 출입과 공원 내 쓰레기 불법 투기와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기역에서 리을에 대한 고쳐쓰기 방안이고요. 인터넷 게임 중독자는 일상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불편을 겪는 경우가 많다가 되어야 하고요. 인터넷은 정보 교환을 하기 위한 연결통신망인데 이것은 필요 없는 말이므로 삭제하면 되고요. 그리고 할 것이다는 할 것이다 띄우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인데요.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면 문장의 끝에는 반드시 뭐뭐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인과인데요. 지금 니은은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있죠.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고재종의 첫사랑이고요. 첫사랑에서 집중해야 하는 것은 바로 역설적 표현으로 아름다운 상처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눈꽃이 녹아 없어졌다는 첫사랑의 아픈 이별을 말하고요. 상처가 봄꽃으로 피어난 것이 아름다운 상처로의 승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꽃과 첫사랑의 공통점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노력과 인내의 헌신을 통해 이루어지고 더 나은 모습이 되는데 도움을 주는 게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계절의 변화 및 시간의 흐름은 겨울에서 봄으로, 눈에서 봄꽃으로. 그리고 음성상징어는 싸그락싸그락, 남분분 남분분. 직유법은 뭐뭐 같이 듯이처럼이라서 햇솜 같은 마음이고요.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으로 표현해 두드리고 춤추고 미끄러지고 마음을 퍼부어주고, 그리고 설의법은 뭐뭐냐 뭐뭐랴. 그래서 물음표 표현입니다. 윗글의 표현상의 특징인데요. 자연현상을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눈이 오고 그다음에 봄이면 이라고 하면서 겨울에서 봄으로 자연현상을 통해서 시상 전개 중이고요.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대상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싸그락싸그락 남분분 남분분은 음성 상징어로 눈 날리는 모습을 표현함으로써 운율감을 형성함과 동시에 눈꽃을 피우기 위한 눈의 노력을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적 표현인데요. 아까 핵솜 같은 마음이 같으니 직유법이었죠. 그리고 아까 사람이 아닌 눈을 사람처럼 표현한 것이 있었죠. 그래서 두드려 춤추었겠지. 마음을 다 퍼부어준 다음에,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청유형 문장은 뭐뭐 하자인데요. 뭐뭐 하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뭇가지에 쌓이는 눈꽃을 피우기 위한 눈의 노력은 기역, 니은, 디귿이고요. 리을은 순간적인 사랑, 이루기 쉽지 않은 사랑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A의 시적 의미는 A는 역설적 표현으로 상처는 눈꽃이 녹아 없어진 자리에 피어난 봄꽃으로, 눈꽃이 녹아 없어졌다는 것은 첫사랑의 아픈 이별을 뜻하고 상처가 봄꽃으로 피어난 것은 아름다운 상처로 승화시켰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랑의 가치를 역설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인데요. 이 소설은 중편소설이며 세태소설이고 사실적, 현실 비판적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성남 지역이 배경이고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고 산업사회에서 소외된 계층의 어려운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징은 과거와 현재가 교차되며 상징적인 사물을 통해 인물의 내면 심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줄거리는 고생 끝에 집을 마련한 나는 문간방에 세를 내어놓는데 어느 날 임신한 아내와 두 남매를 거느린 권씨가 이사를 옵니다. 그는 시위 주동자였다는 이유로 감옥에 다녀온 뒤 경찰의 주목을 받는 사람이었고, 권씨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공사판에 나가 막일을 하면서도 구두만은 반짝반짝 윤이 나게 닦아 신고 다닙니다. 그래서 나는 권씨가 전과자가 된 사연을 듣게 되고요. 얼마 후 권씨의 아내가 아이를 낳다 수술을 하게 되고 권씨가 나에게 수술비를 빌리러 옵니다. 처음에 나는 이것을 거절했다가 나중에는 돈을 구하여 권씨의 아내의 해산을 돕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권씨는 강도로 돌변하여 나의 집에 침입하고 자신의 정체가 나에게 탄로났다고 느낀 뒤 자존심이 상한 채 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권씨는 아홉 켤레의 구두만 남긴 채 자취를 감춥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인데요. 윗글은 소설이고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그래서 나가 바로 오선생이고요. 작품 속 인물의 시각으로 사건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윗글에 나타난 나의 심리는 얌전히 구두까지 벗고 양말바람으로 들어온 강도의 발을 나는 그때 비로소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동준이가 갑자기 칭얼거리자 그는 질겁을 하고 엎드리더니 녀석의 어깨를 토닥거리는 것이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나는 강도가 권씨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강도를 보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강도의 행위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의 이유요. 분개한 나머지 이가 딱딱 마주칠 정도로 떨면서 그는 대척마루를 향해 나갔단데요. 지금 여기서 말한 나의 말 때문입니다. 그 피치 못할 사정이란 게 대개 그렇습디다. 가령 식구 중에 누군가가 몹시 아프다든가 빚에 몰려서. 이 말을 들은 강도는 자신의 정체가 들켰다고 판단했고 이에 자존심이 상해서 분개하면서 도망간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가시리는 고려가요고요. 고려가요의 특징은 위증질과 태평성대라고 하는 후렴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후렴구의 효과는 운율 형성과 시 전체의 통일성 부여, 그리고 형태적 안정감과 분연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삼이조고 삼음보고요. 소극적이고 자기희생적이며 순정적입니다. 그리고 반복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는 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의미 없는 말입니다. 나나는. 그래서 윗글에 대한 설명은 고려 가요고 후렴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렴구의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윗글의 화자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 연은 이별의 상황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 맞고요. 이 연은 날러는 어찌 살라 하고 라고 하면서 임에 대한 원망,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삼 연은 잡사와 두어리마 나는, 그래서 나는 잡고 싶지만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 연은 임과의 재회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으로 가시는 듯 돌아와 달라고 부탁합니다. 최척전이고요. 최척전은 한문소설이고 애정소설, 정기소설, 군담소설입니다. 사실적이고 불교적이며 작가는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조선시대 남원, 일본, 중국, 베트남, 안남이라고 불렀고요. 최척가족의 이상과 재회고 그리고 전란으로 인한 가족의 이상과 재회가 주제입니다. 그래서 만남, 이별, 재회를 반복해서 구성하고 있고 시대적 상황과 전쟁으로 인한 민중의 고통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줄거리는 남원에 사는 최척과 옥연이 사랑에 빠지고 옥영은 혼사를 반대하는 어머니를 설득해 마침내 둘은 약혼하게 됩니다. 의변으로 참전한 최척이 돌아오지 않자 옥영의 어머니는 부잣집의 아들인 양생을 사위로 맞으려 하지만 옥영은 최척을 기다려 혼인합니다. 이후 맏아들 몽석이 태어나고 정유재란으로 가족들은 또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옥영은 왜병의 포로로 일본에 잡혀가고 최척은 중국으로 건너가 살게 되고 떠돌아다니던 최척은 우연히 베트남에서 아내 옥영을 만나 중국에 정착하여 행복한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호족의 침입으로 다시 또 생이별하고 명나라 군사로 출전했다가 청군의 포로가 됩니다. 그리고 그는 포로 수용소에서 그의 아들인 몽석을 극적으로 만납니다.
그래서 부자는 또 함께 수용소를 탈출하여 고향으로 향하고 오경도 고국으로 돌아와 일가가 함께하여 단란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인데요. 최척의 퉁소 소리에 바다와 하늘이 애처로운 빛을 띠고 구름과 안개도 수심에 잠긴 듯 했다. 라는 구절을 통해 아내를 그리워하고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감정을 자연물에 이입하여 작품의 분위기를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A의 기능인데요. A는 최척의 아내가 지은 시로 최척에게 혹 저 배에 아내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궁금증을 일으킵니다. 결국 이 시는 최척과 아내가 다시 만나는 재회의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전란으로 헤어졌던 인물들이 다시 재회하는 계기입니다. 윗글의 인물에 대한 설명인데요. 최척은 자신의 처지를 떠올리며 퉁소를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척은 홀로 선창에 기대 자신의 신세를 생각하다가 짐꾸러미 안에서 퉁소를 꺼내 슬픈 곡조의 노래를 한 곡 불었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 글은 지금 외부 효과와 제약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외부 효과란 누군가의 행동이 타인에게 이익이나 손실을 발생시키는 것을 말한다라고 하면서 개념을 풀이하며 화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사례를 활용하여 이해를 돕고 있는데요. 예컨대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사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속담을 활용하여 설명 대상의 특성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이것이 바로 속담 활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인데요. 제약세는 부정적 외부 효과를 억제하기 위해 물리는 세금으로 국민 건강과 복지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특정 품목의 소비를 억제하기 위해 물리는 세금을 제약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기역 리을의 사전적 의미인데요. 기역은 초래고 일의 결과로서 어떤 현상이 생겨나게 함이 맞습니다. 그리고 유발은 어떤 것이 다른 일을 일어나게 함이 맞고요. 고안은 연구하여 새로운 안을 생각해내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답이 삼 번이고요. 그리고 논의는 어떤 문제에 대하여 서로 의견을 내어 토의함이 맞습니다. 윗글의 서술상의 특징인데요. 이 글은 심폐소생술을 배우자는 신문 칼럼이고요. 텔레비전을 함께 보던 가족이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라고 적혀 있는데요.
묻고 답하는 방법으로 중심 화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답도 하죠. 바로 심폐소생술이라고. 그리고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심정지 발생 후 초기 대응 시간이 환자의 생사를 좌우하는데 심정지 환자를 발견하면 즉시 응급처치를 해야 하고 이때 필요한 것이 심폐소생술이라고 지금 일 번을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습 위주의 심폐소생술은 실제 상황 발생 시 유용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심폐소생술 교육은 자신의 응급처치가 환자에게 해가 될까 우려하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심정지 발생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심정지 발생 후 초기 대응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응급처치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기읍과 유사한 의미로 쓰인 것인데요. 생명을 지키다고요. 그래서 건강은 지켜야 한다. 요것이 바로 사 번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이 회 국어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